조광조 이전에 조정의 주목을 받던 남곤. 하지만 조광조의 등장으로 남곤의 입지는 좁아졌고 남곤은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중종을 설득하는데요. 한편 조광조에게 끝없는 총애를 보내던 중종도 대신들마저 조광조와 한편을 맺는 걸 보곤 여기서 조광조의 힘이 더 세졌다간 자신도 위험해지리라 생각했는지 남곤과 함께 조광조를 없앨 계획을 짭니다. 그렇게 중종 14년 11월 15일 밤 중종은 갑작스레 대신들을 소집해 조광조의 죄목을 밝히며 조광조를 죽이라고 명령하는데요. 하지만 정광필을 필두로 여러 대신들과 대간, 유생이 합심해 조광조의 처벌을 반대하자 중종은 결국 유배형으로 그칩니다. 하지만 그 뒤로도 계속해서 조광조의 처형을 주장하는 중종. 심지어 남곤까지도 조광조를 죽이는 것은 반대했으나 중종은 결국 조광조를 사사하라는 명을 내리는데요. 그렇게 조광조가 죽자 중종은 여태까지 조광조가 했던 개혁을 전부 되돌리고 다시 전국공신이 득세하는 조광조 이전으로 되돌아갑니다. 중종의 첫 번째 부인은 신씨로 아직 중종이 왕위에 오르기 전 진성대군일 때 혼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중종이 왕위에 오르자 반정을 일으킨 공신들은 신씨를 내쫓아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왜냐면 신씨가 반정 세력이 처단한 신수근의 딸이었거든요. 신씨를 왕비로 책봉할 경우 자기들에게 복수할 수도 있으니 미리 후환을 제거하려는 거였죠. 그렇게 신씨를 내쫓은 중종은 새로 후궁을 들이는데 이때 경빈 박씨와 숙의 윤씨가 들어옵니다. 먼저 경빈 박씨는 가난하고 힘도 없는 한 사족의 딸이었으나 미모가 무척 빼어났습니다. 연산 말기 경빈 박씨는 채홍사의 눈에 띄어 그 미모가 한양에까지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중종이 왕위에 오르자 그는 경빈 박씨를 한양으로 불러 후궁으로 삼았던 거죠. 중종이 워낙 그녀를 총애했기에 그녀도 잠깐 왕비가 될 꿈을 꾸었겠으나 그녀와 함께 후궁으로 들어온 숙의 윤씨가 중종 반정의 1등 공신인 박원종의 조카였기에 중종은 숙의 윤씨를 왕비로 맞이합니다. 그녀가 바로 중종의 두 번째 부인 장경왕후입니다. 그런데 중종 10년 인종을 낳은 장경왕후는 산후병으로 죽고 마는데요.
갑자기 장경왕후가 죽자 또다시 비게 된 왕비의 자리. 그러자 경빈 박씨는 다시 한번 왕비가 될 꿈에 부푸는데요. 중종도 그녀를 워낙 총애했기에 대신을 불러 의견을 묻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대를 하고 나서는 정광필. 아니 되옵니다, 전하. 이미 전하께는 동궁이 있사온데 경빈을 왕으로 맞이하시면 경빈의 아들 복성군을 어찌하려 하시옵니까? 사실 중종에게는 인종 전에 태어난 아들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바로 중종과 경빈 박씨 사이에서 태어난 복성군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첫째 아들이라 할지라도 그는 왕비가 아닌 후궁의 핏줄. 따라서 장경왕후의 아들 인종이 태어난 순간 그가 적장자로서 왕위를 잇게 해야 했는데, 여기서 경빈 박씨를 왕비로 맞이하게 되면 복성군이 적장자가 되어버리니 서열이 꼬이게 되는 거죠. 따라서 대신들은 경빈 박씨를 왕비로 맞이해선 안 된다며 반대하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중종 12년, 중종은 새 여인을 택해 왕비로 맞이하는데 그녀가 바로 문정왕후입니다. 자, 이렇게 두 번이나 왕비가 될 뻔한 기회를 놓친 경빈 박씨. 이로부터 10년 후 궁궐에서 희한한 일이 발생하는데요. 중종 22년 어느 날 한 시녀가 쥐 한 마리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 쥐는 꼬리가 반쯤 잘리고 눈, 귀, 입과 사지가 불로 지져진 채로 발견됐는데요. 문제는 이날이 세자의 생일이었고 쥐가 발견된 곳도 세자가 머무는 궁인 동궁 근처의 숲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얘기를 들은 자순대비는 기괴한 일이긴 하나 자칫 잘못하면 큰 옥사로 번질 수 있으니 이 일은 그만 덮도록 하자 라며 일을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며칠 뒤 이번엔 왕의 침전인 대전 앞에서 또 같은 쥐가 발견되는데요. 중종과 자순대비는 이번에도 그냥 일을 덮으려 했지만 소문을 들은 신하들이 나서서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렇게 용의자들을 잡아 조사했으나 별다른 증거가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그때 경빈 박씨의 종 범덕이 이런 증언을 합니다. 그날 홍귀인과 경빈께서 대전에 갔다가 홍귀인은 대비전으로 가고 경빈께서는 그냥 대전에 남아 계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일을 가지고 경빈의 소행이라 억측하고 있사옵니다. 범덕 입장에선 자기 주인인 경빈 박씨가 억측당하고 있다며 해명이랍시고 이런 말을 한 거겠지만 신하들은 이 말을 가지고 경빈이 범인이라며 몰아가는데요.
두 번이나 왕비가 될 기회를 놓친 경빈이 동궁만 없으면 자기가 왕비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동궁을 해치기 위해 저주를 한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경빈이 끝까지 혐의를 부인하자 신하들은 범덕에게 고문을 가합니다. 그러나 수십 차례의 고문에도 끝까지 경빈이 벌인 짓이 아니라며 부인하는 범덕. 그럼에도 신하들은 계속해서 경빈의 짓이라 몰아가자 결국 중종은 경빈과 복성군을 폐서인하고 고향으로 내쫓고 맙니다. 자, 다시 이야기의 시점을 기묘사화가 끝난 지점으로 되돌려보자면 조광조가 죽은 뒤 중종은 다시 한번 친위 세력을 기르기 시작합니다. 이때 중종이 선택한 인물은 김안로란 자였는데요. 김안로는 연산 12년에 장원 급제하여 중종 시기부터 본격적으로 관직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남곤이 신진 세력의 리더로 급부상하고 있을 중종 초기, 김안로는 그 다음 세대를 이끌 리더로 주목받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조광조의 등장으로 인해 어느새 둘 다 잊혀졌다가 조광조가 죽자 둘은 다시 힘을 키웠죠. 이때 중종은 대신그룹의 리더로는 남곤을 밀어주고 신진 세력의 리더로는 김안로를 밀어줬습니다. 그렇게 중종 18년 남곤은 영의정이 되어 조정을 이끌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정치 감각도 뛰어나고 능력도 출중했던 남곤과 달리 남곤의 파트너인 심정, 이행, 이항 등은 능력은 없으면서 탐욕만 컸던 자들이었는데요. 따라서 중종은 이들보다 김안로에게 더욱 힘을 몰아주기 시작합니다. 중종 16년, 중종은 자기 딸을 김안로의 아들 김이와 결혼시켜서 김안로를 외척으로 만들었으며 중종 19년에는 김안로를 이조판서로 임명합니다. 뒤이어 중종은 아예 인사제도를 뜯어고쳐서 사품 이상의 관료는 전부 왕과 이조가 의논하여 바로 임명하도록 개정하는데요. 그러곤 김안로를 따르는 자들을 대거 등용해 더욱 힘을 몰아주는 중종. 중종이 김안로에게 너무 힘을 몰아주자 남곤은 위기감을 느꼈는지 김안로를 탄핵하는데요. 근래에 조정이 시끄러운데 이는 모두 김안로에게서 비롯된 것이옵니다. 김안로는 일 만들기를 좋아해 별일 아닌 걸로도 붕당을 만들고 대간들끼리 편을 갈라 서로 싸우게 하니 이는 조광조가 한 짓과 무엇이 다르게 싸웁니까? 김안로가 계속 조정에 있으면 나라를 그르칠 게 뻔하오니 성상께 우선 국가를 위해 결단하시옵소서. 중종은 처음엔 김안로를 보호하려 했으나 뒤이어 대간이 합세하여 김안로를 탄핵하자 어쩔 수 없이 김안로를 유배 보내고 맙니다. 그렇게 김안로를 제거한 남곤은 이후 국정을 진두지휘합니다. 그렇게 4년 정도 국정을 지휘하던 남곤은 중종 22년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남곤은 시와 문장에 뛰어나 중국과의 외교를 전담했습니다. 그는 항상 뇌물을 멀리하고 화려한 옷을 입지 않으며 검소하게 생활했는데요. 또한 남곤은 영의정으로서 국정을 운영하는 능력도 나쁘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남곤은 죽기 전에 평생 동안 집필한 저서를 모두 불사르며 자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실상 없이 헛되게 이름을 날려 세상을 속였으니 너희들은 부디 이 글을 전파시켜 나의 허물을 무겁게 하지 말라. 또한 내가 평생 마음과 행실이 어긋나게 살아왔으니 내가 죽은 뒤엔 비단으로 시체를 포장하지도 말고 시호도 청하지 말고 비석도 세우지 말라. 사관은 이때 남곤이 마음과 행실이 어긋났다 라고 말한 걸 두고 과거 기묘사화 때 그가 몰래 중종을 만나 중종이 조광조를 배신하도록 설득했으며 이로 인해 사림이 크게 화를 입은 사건과 연결지었습니다. 아마 이 일 때문에 남곤이 평생 죄책감을 느끼며 살아간 것 같다고 하는데요. 무튼 이렇게 남곤이 죽자 중종은 그 자리를 대체하기 위해 정광필을 다시 불러들여 영의정으로 앉힙니다. 그렇게 조정의 삼정승은 영의정 정광필, 좌의정 심정, 우의정 이행이 맡게 되죠. 한편 남곤이 죽자마자 김안로는 복귀할 계획을 짭니다. 그렇다고 갑자기 복귀하면 대신에 반발을 살 수 있으니 일단 판을 깔아야겠죠. 김안로는 먼저 유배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아들 김이의 도움을 받는데요. 김이는 앞서 중종의 딸과 결혼하여 중종의 사위가 되었죠. 따라서 그는 중종을 찾아가 호소하는데요. 신의 아비 김안로가 유배당한 지 벌써 5년이 지났사온데 아직까지도 유배지에 갇혀서 온갖 고초를 겪고 있사옵니다. 아버지께선 원래부터 몸이 허약하시어 온갖 병을 달고 살았는데 유배지는 별의별 풍토병이 난무하고 지형이 험악해서 약도 구하기 어렵사옵니다. 부디 이제 그만 아버지를 용서하시어 신이 아비를 돌볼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관료들 중엔 김안로의 복귀를 반대하는 자들도 많았으나 내심 김안로의 복귀를 바라고 있던 중종은 곧장 김안로를 유배지에서 풀어주는데요. 그렇게 김안로가 한양으로 돌아오자 수많은 관료들이 그를 찾아와 순식간에 세력을 형성합니다. 특히 대신과 사이가 안 좋은 대간들이 김안로 쪽으로 다수 편입되었는데요. 그렇게 힘을 모은 김안로는 이번엔 자신의 복귀를 반대했던 관료들을 하나씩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김안로가 세력을 키우는 사이 그를 지지하던 중종은 슬그머니 김안로의 형 김한정을 이조 참판에 임명하는데요. 그런데 홍문관 부제학 성세창이 여기에 반대를 하고 나섭니다. 전하, 임금이 사람을 쓰는 것에 따라 나라가 다스려지기도 하고 어지러워지기도 합니다. 헌데 지금 전하께서는 능력도 없는 김한정을 이조 참판으로 삼으시니 조정과 사림이 이를 놀라워합니다. 게다가 대간들 또한 이를 가지고 전혀 문제 삼질 않으니 이는 분명 잘못된 것이옵니다. 다음부터는 중요한 자리에 사람을 임명하실 땐 꼭 대신과 의논하시옵소서. 네, 그리하도록 하겠다. 그런데 얼마 후 성세창이 이 일을 가지고 좌의정 심정을 찾아가 의논했다는 사실이 알려집니다. 김안로의 세력이 점점 커지고 있으니 곧 그가 복귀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듯하옵니다. 아니, 김한정이 이조 참판이라니 말이나 됩니까? 그런데 대간이 이를 문제 삼지 않으니 이미 대간은 김안로가 전부 장악한 듯하옵니다. 그러자 대간들은 이 사실을 가지고 성세창과 심정을 탄핵하는데요. 성세창이 심정과 결탁하여 사사로이 붕당을 만들고 대간을 일망타진하려 했사옵니다. 또한 심정은 과거 작서의 변 때 경빈 박씨의 뇌물을 받고 그녀와 결탁하였으니 이들을 벌하여 주시옵소서. 성세창과 심정을 유배토록 하라. 뒤이어 대간들은 김안로의 복귀를 반대했던 자들을 계속해서 탄핵합니다. 그때마다 정광필이 막아섰지만 중종은 번번이 대간편을 들어주는데요. 그렇게 김안로의 복귀를 반대했던 자들이 전부 쓸려나가자 중종은 김안로를 다시 불러들이더니 예조판서에 앉힙니다. 하지만 아직 김안로의 반대 세력이 조정에 많이 남아있었고 특히 정광필, 이행을 필두로 한 대신 세력들이 김안로와 계속 대립했는데요. 그러자 김안로는 아예 이 기회에 대신그룹까지 싹 다 갈아치울 계획을 짜는데, 다음 시간엔 대신들을 향한 김안로의 복수, 그리고 복수가 끝나자 중종이 김안로에게 얼마나 큰 힘을 몰아줬는지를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중종은 갑자기 또 왜 그렇게 총애하던 김안로를 하루아침에 죽여버렸는지 한번 알아봅시다.